세 가지 개념. 자, 뭐가 나오냐면 어제 했던 거 평균 변화율은 이거는 기울기, 알았지? 기울기. 그러니까 두 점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지. 그지? 음. 얘 여기 A, 그리고 에프에이, B, 에프비 그랬을 때 평균 변화율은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한다 그랬어. 그지? 그 다음에 이제 뭘 했냐면은 미분 계수 그랬어. 그지? 요 앞에 있는 게 미분계수야. limit 붙이면 그거는 미분계수가 아니야. 알았지? 자, 미분계수란 얘기는 어제 설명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요 B라고 하는 값이 A에서부터 델타 X, 요게 이제 요, 요 거리를 얘기하는 건데, 알았지? 델타 X만큼 더 갔다 이런 뜻이야, 알았지? B가 여기서부터 요만큼 더 간 게 B다. 그럼 미분계수는 뭐가 되냐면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. B 대신에 얘를 대입하고 그리고 A를 뺐어. 없어지겠지, 그지? 그럼 델타 X만 남는다. 델타 X분의 F, B 대신에 A 더하기 델타 X 빼기 에프에이를 해주면 이게 미분계수가 된다 이거지. 이해 갔어? 이게 미분계수가 되더라. 아, 그리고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요거 포함시켜줘야 돼. 알았지? 포함 안 시키고 그냥 쓰면 미분계수야. 알았지? 평균 변화율이야. 오케이? 이해 갔나? 자, 봅시다. 일 번. 에프엑스가 뭐라 그랬어? x제곱이라 했어. 그러면 에프엑스가 x제곱일 때 x가 일부터 사까지 변한다 했어. 그럼 자, 좌표를 써야지. 일일 때 일이 되는 거고 x가 사일 때 십육이 되니까, 그지? 자, 평균 변화율은 어떻게 한다? x에서 x 뺀 것분의 y에서 y 뺀 거다 이거야. 삼분의 십오니까 오 이렇게 쓰면 된다.
자, 이 번은 뭐죠? 이 번은 A에서 어디까지? A 플러스 델타 X까지 그랬어. 그럼 여기다 A 집어넣으면 A제곱이 되는 거지. 여기다가 델, A 플러스 델타 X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델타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평균 변화율은 얘에서 얘 빼는 거예요. A가 없어지고 여기는 델타 X가 이렇게 남아. 그지? 그리고 얘 제곱을 해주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델타 X, 그 다음에 델타 X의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주는 거지. 뭐, 그지? 요놈을 Y를 빼주는 거야. 그리고 이게 사라져. 그리고 델타 X로 나눠주면 이에이 더하기 얘하고 얘가 하나 없어지겠지, 이렇게? 델타 X 이렇게 남는다. 그지? 요대로 써준 게 평균 변화율이야. 알았지? 자, 어제 이 번도 했었지.